오늘은 제주렌트카 본사와 함께 제주 칠월 가볼 만한 곳으로 떠나볼까요? 첫 번째, 화조원. 다양한 동물들과 가까이 교감할 수 있는 체험형 테마파크, 조류 생태 설명회, 맹금류 비행 퍼포먼스까지 더해져 아이랑 함께 가기 좋은 여름 나들이 장소입니다. 두 번째, 목장 카페 드르쿰다. 승마, 카트, 사격 체험까지 한 번에 즐기는 목장형 공간. 양염소와 교감하고 시원한 카페에서 잠시 쉬어가기에도 좋습니다. 놀거리와 쉴 곳이 함께 있는 여름 액티비티 스팟. 세 번째, 제주 동화마을. 칠월엔 목수국이 은은하게 피어나는 테마정원. 산책로 따라 포토존이 이어지고 근처엔 코리코카페, 지브리 굿즈숍 같은 즐길거리도 많습니다. 그럼 오늘도 제주렌트카 본사와 함께 즐거운 여행 되세요.